잡았고 속도가 속도합니다.
11, 12요?
10, 12.
숙제를 지금 내주신 거 보니까 속도 가속도는 이론 설명만 하실 것 같아요.
어우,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출발.
쌤, A4 용지 하나 몇 개만 더 주세요.
그럴까요?
이게 함수의 극한인데?
없는데? <laughs> 잠깐만. 없어요. 기다려보세요.
아, 아.
20분 남았는데 멘탈 터질 것 같아 지금.
얼마 남았다고?
20분.
네.
여러분, 즐거운 기획 타임입니다.
아, 우리 기획해야 돼.
자, 친한 이과 여러분,
친애하는까지?
출발! 예, 갑니다. 어디? 얼만큼 자라나 보자. 친한 여러분, 속도와 속력 차이를 아시나요?
설마 또 속도 거리 거리
알죠?
속도는 뭐죠?
속도는 잠깐만 이거 했잖아 우리.
맞아요.
배워야 돼.
속력은
그 뭐냐, 속도가 변인가?
얘들아, 과학 중점.
오, 변이 나왔습니다. 아, 위치의 변화량. 변이 좋습니다.
속도가 변입니다.
속도가 변이다. 아.
속력은 이동 아닌가?
전 속력이 변이다는데 한 표를 던지겠습니다.
자, 정리를 좀 해드릴게요.
밑에가 변이다.
너희 과학 중점
영어 시간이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속력은 영어로?
스피드.
아, 잘했어요. 속도는 영어로?
스피드.
예라이씨! 아이, 뭐 이런 새끼들이 다 있어.
Velocity. 아, 맞아.
Velocity 얘기를 합니다. 아, 참나. 잘했습니다. 자, 집중. 속도는요, V를 생각하세요. 벡터입니다.
어? 잠깐만.
그 다음에 속력 S를 생각하세요. 스칼라예요, 스칼라. 벡터랑 스칼라가 어떤 차이가 있냐면 벡터는요, 네, 나중에
나중에 나오죠.
좀 이따 배우잖아요.
나옵니다.
좀 이따.
<laughs> 방향성을 가진 물리량이에요.
근데 저거 네모 1 하고 뭐라 쓰신 거예요?
용어.
아,
네. 따라해봅니다. 방향성을 가진 물리량.
방향성을 가진 물리량.
방향성을 가진 물리량.
어쭈. 방향성을 가진 물리량.
방향성을
방향성을
방향성을 가진
가진
가진 물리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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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기와 방향성을 가진 물리량.
크기와 방향성을 가진 물리량.
크기와 방향성을 가진 물리량.
그렇습니다. 속도가 그렇고요. 뭔 소리냐면 방향이 있다는 소리야. 운전합니다. 엑셀 밟았어요? 시속 30km를 가요. 플러스 30인 거야. 후진합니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30 그렇게 되는 거야. 얘는 방향이 있습니다. 됐죠? 속력은요,
킬로미터.
속도의 절대값이에요. 속도의 크기라는 소리야. 크기. 크기. 속력은 속도의 절대값입니다. 따라서 속력은 그냥 주구장창 플러스야.
앞으로 가든 뒤로 가든.
되셨죠? 네, 그냥 주구장창 플러스야.
절대값.
절대값만 보는 거니까요. 뉴턴 할아버지께서 미분을 만드실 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속도란 부호를 가진 속력이 올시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이제 이해되죠? 부호를 가진 속력. 따라해봐. 부호를 가진 속력.
부호를 가진
걔를 속도라고 합니다. 변이라고 아주 멋진 말을 하셨는데 기특합니다. 역시 과학중점학교.
Yes.
대단합니다.
아, 물리 전교 1등입니다.
최고. 속력과 대꾸를 이루고 있는 것이 있어요. 거리라고 하고요. 속도와 대꾸를 이루고 있는 것이 위치라고 합니다. 정확하게 표현을 해보면 얘는 운동거리예요. 그 다음에 얘는 위치의 변화량이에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 자, 속도가 크기와 방향성을 가진 물리량이고 벡터라고 그랬잖아요. 속도를 정의를 내리고 싶은 거야. 속도가 뭘까? 옛날 옛날에 속력은 정의를 한번 해봤다? 뭐 거속시 애들이 그렇게 얘기하던데, 속력은 시간분의 거리라고 열심히 열심히 공부를 했던 기억이 나요.
아, 맞아.
그죠? 속력은 시간분의 거리. 속도는요, 정의가 뭐냐면, 따라해봅니다.
시간분 거리.
위치의, 따라해보세요.
위치, 위치,
위치의 시간에 대한
위치,
시간에 대한 변화율,
변화율. 더 크게 위치의
위치,
위치, 시간에
시간에 대한
시간에 대한
대한
변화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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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봅니다. 걔를 위치의 변화량을 시간의 변화량으로 나누면 변화율이 되죠. 다시 위치의 변화량을 시간의 변화량으로 나누면 변화율이 되는 거죠. 시간의 변화량은 항상 양수잖아요. 마이너스 7시간 이런 거 없잖아, 그지? 위치의 변화량은 때에 따라서는 양수, 음수가 정해지죠. 가령 내가 원래 빵이었었어. 이쪽으로 3만큼 갔대. 그러니까 플러스 3일 거 아니야. 근데 내가 원래 3이었었어. 이쪽으로 갔대. 그럼 얼마 되는 거야? 마이너스 3 될 거 아니야. 미치겠다. 다시 합니다. 자, 헷갈리지 말고 운동거리부터 볼게. 운동거리는 내가 3만큼 갔어요. 이렇게 3만큼 다시 왔어. 운동거리는 얼마야?
0,
0,
운동거리는 6이잖아. 나 움직였잖아. 3만큼 갔다 3만큼 다시 왔잖아. 운동거리는 6이야?
아,
자, 위치 봅니다. 좌표야. 0인데 1로 갔어. 3만큼 갔지? 다시 왔어. 위치의 변화량은 0인 거야.
0,
돼요? 돼요. 약간 두 개 달라. 그러니까 위치의 변화량은 부호가 있는 것 같고 운동거리는 부호가 없는 것 같은 거지. 왜냐면 플러스 3 마이너스 3일 거니까 빵 된 거 아니야 얘. 방금 얘기한 게. 이 거리는 3, 3이니까 6 된 거 아니야.
플러스 플러스.
됐죠? 그래서 얘는 부호가 없고 부호가 있는 거예요. 정의상 보면 속도가 위치 시간에 대한 변화라고 그랬었죠. 씁니다. 위치의 시간에 대한 변화율 이라고 얘기를 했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델타 t를 0으로 보내잖아요. 여기에서 위치의 시간에 대한 변화율이 있는데 델타 t를 0으로 보냈어. 그럼 순간 변화율 나오는 거죠. 순간 변화율. 따라해봐. 순간 변화율. 일 거니까 너는 지금 뭐냐면 시간을 위치를 시간으로 미분했어요. 이제 그 소리가 되는 거야. 위치를 시간으로 미분했어요. 자, 뭔 소리냐면 이렇게 운동하는 물체가 있대. 돌을 던졌대요. 그러면 얘가 이 순간, 요 지점, 이 순간에서는 얘가 어디를 가고자 하는 거냐. 속도가 접선 방향으로 가고 있어요. 그 소리지? 미분했잖아. 미분했잖아. 뉴턴 할아버지께서 처음 이 미분을 만드셨을 때 이게 고민이었었대. 물건을 던지면 딱 던진 이 순간 던졌을 때 이렇게 가잖아요. 가는데 딱 스탑했단 말이야. 이때 이 물체는 운동성을 가지고 있을까 없을까부터 고민을 하셨대. 근데 지금 생각을 해보면 얘는 운동성을 가지고 있는 거죠. 어떤 방향으로? 접선의 방향으로. 접선의 방향으로 운동성을 계속 가지고 있는 거잖아. 떨어질 거면 이렇게 이렇게 갈 거 아니야. 이렇게. 됐죠? 그래서 위치의 시간에 대한 변화율을 속도로 정의를 했고, 미분을 하잖아? 그럼 순간 속도가 나오는 거예요. 얘는 순간 속도. 순간 속도라는 것은 이 딱 특정한 지점에서의 속도를 얘기하고 있는 거고, 그때 운동 방향은 접선의 방향이다. 그 소리야. 따라해봐. 접선의 방향.
방향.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위치를 시간에 대해서 미분을 하면 속도가 나온다. 그렇게 되는 거고요. 속도를 적분하면 위치의 변화량이 나온다. 그렇게 얘기를 하게 되는 거야. 적분은 미분의 역연산이거든요. 포인트는 저렇다. 까지 됐어요? 그래서 속도랑 대꾸를 이루고 있는 것이 변위, 위치의 변화량 했던 이유가 변위라는 것은 플러스 마이너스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고요. 속력과 대꾸를 이루고 있는 것이 운동거리다. 거리라고 했던 이유는 운동거리는 플러스 마이너스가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되셨죠? 오케이. 그 다음에 가속도 합니다. 가속도의 정의는 뭐지?
점점 더 빨라지는.
점점 빨라지는 거? 점점 느려질 수도 있잖아. 가속, 감속, 뭐 등속 이런 게 있으니까.
가감속도.
가속도의 정의는
시간에 따라 비례해서 빨라지는 속도.
속도의
변화.
그나
시간에 대한 변화율이에요.
문화의 유리죠.
네. 그 속도의 변화량을 시간의 변화량으로 나누면 변화량분의 변화량이잖아. 걔를 뭐라고 불렀냐면 변화율이라고 불렀어. 여기에서 델타 t를 0으로 보내요. 그러면 순간 변화를 보겠죠? 델타 t분의 델타 b를 보러 가는 거지. 그렇게 되면 너는 가속도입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속도의 시간에 대한 변화율이라고 한다. 이것도 있습니다. 가속도의 절대값을 뭐라고 할까?
가속력이라고 합니다. 됐죠? 똑같아요. 가속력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가속도는 가속도가 플러스일 때가 있고 그 가속도가 0일 때가 있고 가속도가 음수일 때가 있잖아요. 이럴 때는 가속운동, 이럴 때는 등속운동, 이럴 때는 감속운동. 되죠? 감속운동. 감속운동. 여기까지는 감속, 그 다음부터는 다시 가속되는 거지? 됐죠? 이렇게 이제 구분을 지을 수 있겠죠. 그러니까 속도의 시간에 대한 변화율이 가속도다 보니까 속도를 시간에서 미분 때리면 가속도야, 그 소리지? 되는 거야?
예.
그래. 그 정리 이제 하러 갑니다. 지워!
두 번째 뭐라 써?
괜찮아, 지금 정리할 거니까. 보세요. 위치가 있어요. 위치의 시간에 대한 변화율이 속도였었어요. 속도의 시간에 대한 변화율이 가속도였었어. 위치를 그래서 미분하면 속도가 나오고요. 속도를 시간에 대해서 미분을 하게 되면 가속도가 나온다. 그 스토리를 알게 되고, 정의가 그러니까 반대로 얘를 적분 때리면 속도가 나오고요. 속도를 적분 때리면 위치가 나오는데 정확히 얘기하면 변위가 되겠습니다. 위치의 변화량 그렇게 되겠습니다. 적분 아직 모르니까 일단 미분만 합니다. 정의를 잘 보시면 돼. 위치의 시간에 대한 변화율, 걔가 속도고요. 속도의 시간에 대한 변화율, 가속도가 되는 거야. 벡터기 때문에 플러스 마이너스 다 있습니다. 되셨죠? 가속도 또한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변화율 하러 갑니다. 변화율. 지금 애시당초 속도랑 가속도 등을 변화율로 정의를 했기 때문에 넓이의 변화율, 위치의 변화율, 부피의 변화율 등을 묻습니다. 문제에서 첫 번째, 위치의 시간에 대한 변화율을 묻습니다. 이게 뭐라 그랬지? 위치의 시간에 대한 변화율? 속도라 그랬죠? 속도. 결국 이거 하는 거야. 위치를 시간으로 미분하세요. 그거란 얘기고, 그 다음에 넓이의 시간에 대한 변화율은 넓이를 시간으로 미분하세요. 그 소리입니다. 넓이를 시간으로 미분하세요. 소리는 똑같아. 그 다음에 세 번째, 부피의 시간에 대한 변화를 구하세요. 그러면 부피, 이거 부피야, 볼륨이야. 부피를 시간으로 미분하세요. 그 소리입니다. 왜냐하면 얘도 넓이의 변화량을 시간의 변화량으로 나눈 것이 넓이의 변화율이 될 텐데, 델타 t를 0으로 보내는 거잖아. 델타 t를 0으로 보내는 거니까 걔가 미분 때린다. 이제 그 소리가 되는 거고, 부피가 있는데 부피의 변화량을 시간의 변화량으로 나눠요. 그렇게 되는데 걔를 델타 t를 0으로 보내잖아. 그럼 미분 때리는 거니까 dVdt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문제에서 이렇게 물어요. 위치의 변화를 구하세요. 넓이의 변화를 구하세요. 부피의 변화를 구하세요. 그럼 각각 각각 시간으로 미분 때리면 됩니다. 시간으로 미분을 때리려면 위치, 넓이, 부피를 전부 다 시간에 대한 식으로 표시를 해야겠죠.
그래야 시간으로 미분 때릴 거 아니야. 그지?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죠. 결국 위치를 시간에 대한 함수로 표시를 하는 것이 관건이겠고, 넓이를 시간에 대한 함수로 표시하는 게 관건이겠고, 부피 또한 시간에 대한 함수로 표시하는 것이 관건이 돼요. 그래야 시간으로 미분 때릴 거니까. 됐죠? 그 관련된 문제들이 10단원에 나와 있는 것이고, 얘가 미분의 시작이자 미분의 이제 끝이 되는 거예요. 다음 시간에 오시면 하시겠죠?
최고 난이도예요.
아니에요. 쉽습니다. 교과 과정에 있는 건 쉬워요. 근데 원칙상으로 처음에 배워야 되는데 조금 까다롭기 때문에. 근데 쉽습니다. 어렵진 않아요. 숙제 9단원 기본 유제 다 푸시고, 연습 문제 체크된 거 푸시고, 그리고 복습하시고, 이게 숙제 되겠습니다. 알겠죠?
네.
쉬었다가 집에 갑시다. 나머지 학생들은 자습하러 이동하세요.
아!